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공대선배입니다. 오이, 톨, 오, 톨, 오, 톨. 네, 이제 지난번 편 jellyfin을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는 jellyfin을 어떻게 더 활용을 잘 할 수 있는지 한번 좀 상세한 설명을 드리고, 구체적으로는 사용자 추가를 어떻게 하는지, 또 새로 영상을 라즈베리파이에 업로드를 했을 때 어떤 조치들을 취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영상의 메타데이터가 맞지 않을 때 어떻게 수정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최종적으로는 스마트폰으로 이 라즈베리파이 안에 있는 영상을 어떻게 스트리밍해서 볼 수 있는지, 좀 최종적으로 그래서 결국 어떻게 라즈베리파이로 싸제 넷플릭스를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톨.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jellyfin을 사용하는 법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그 라즈베리 파이에서 사용했던 그 외장하드를 일단 PC에 연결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제 미디어에 보시면은 네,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넣어놨죠. 자, 여기에 추가로 이걸 넣었을 때, 자, 추가로 사랑은 비를 타고, 굉장히 이것도 유명한 영화죠. 이것도 이제 저작권이 끝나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지금 외장하드에 업로드를 한 거죠. 그래서 저희가 jellyfin에서 볼 수 있는 영화를 이렇게 업로드를 한 겁니다. 그래서 뭐 예전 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업로드를 좀 용량 큰 걸 대용량을 좀 대량으로 하려면은 외장하드를 직접 PC에 연결해서 업로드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USB 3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제 다 됐죠? 자, 그러면 다시 그 외장하드를 제거를 하고 이 외장하드를 라즈베리 파이에 다시 연결을 한 뒤에 라즈베리 파이에 전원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기다린 후에 다시 jellyfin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jellyfin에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됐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일단 넣어놓은 게 갱신이 안 됐습니다. 저희가 한 편을 더 넣었는데 갱신이 안 되죠. 자, 이때는 대시보드에서 자, 라이브러리 놓고 스캔을 다시 해주면 됩니다. Scan all libraries 주고 잠시 기다리면은 갱신을 해줄 겁니다. 목록을. 네. 자, 그럼 다시 홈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영화 폴더에 이렇게 사랑은 비를 타고 이 영화도 추가가 됐죠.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메타데이터도 자동으로 얘가 다운을 받아줍니다. 그래서 뭐 자막도 이렇게 미리 설정을 해둘 수가 있고, 뭐 줄거리 같은 것도 나오고, 네, 이렇게 다 나오죠. 이런 식으로 좀 편리하게 진짜 넷플릭스 비슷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거를 보면은, 네, 얘는 이 밤비는 메타데이터가 안 돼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 여기서 이 땡땡땡 눌러준 다음 identify 눌러주시고, 자, 여기에 자, 밤비라고 쳐보겠습니다. 밤비라고 치고 1942년 이 정도 치고, 자, 검색을 한번 해보면은 네, 여기 나오죠. 자, 이 메타데이터를 OK를 누르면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리면은 메타데이터를 다운을 받아서 적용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네, 또 이렇게 됐죠. 네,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홈 이렇게 되면은 네, 이렇게 되죠. 자, 이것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자, 자막은 undefined, 한국어 자막으로 한 다음에, 자, 아무래도 넷플릭스보다는 조금 느리기는 합니다. 그래도 뭐 꽤 볼만하게 잘 나오니까
Well, I picked them up in the beauty parlor of the dentist's office, just like anybody.
Honest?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할 수가 있고, 자, 다시 자, 홈에서 자, 대시보드를 보시면은 users가 있죠. 여기서 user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dp user 2 라고 해놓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enable 이렇게 해주면은 자, 아까 지정해줬던 라이브러리를 그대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ave. 네, 됐습니다. 자, 그래서 뭐 사용자 전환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sign out 해주고, 자, 이번엔 dp user 2 라고 해보고, 자, 비밀번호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이렇게 나오죠. 아까처럼 이어보기 이런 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새로 만든 거라서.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PC에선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자, 이번엔 휴대폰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휴대폰으로도 잘 됩니다. 자, 우선 휴대폰에서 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간 다음에 자, 여기서 Jellyfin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jellyfin 하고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자, 얘를 설치를 해줍니다. 네, 됐죠? 그럼 열기를 눌러줍니다. 자, 이제 서버에 연결하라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는 저희 주소 있죠? dist p 하고 .gonetis, 그 DDNS 주소입니다. s.com 해주고, 자, 1, 2, 3, 3, 3 이렇게 해줍니다. 하고 연결. 자, 얘는 뒤로를 해서 취소를 하고, 자, 여기 그러면 여기에다 이제 뭐 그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sign in 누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저희가 이어보기를 PC에서 했던 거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화면도 잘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느리기는 한데 그래도 볼만합니다.
Like anybody.
Honest?
네, 잘 나오죠.
Well, I buy 4 or 5 a month.
Do you buy four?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이제 휴대폰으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뭐 이제 웹하드 같은 데서 이제 뭐 그림 다운로드 그런 거 있죠. 뭐 1,000원, 2,000원 이렇게 내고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그 라즈베리 파이에 넣어놓고 뭐 가족들이나 아니면 주변 친구들 이렇게 좀 가까운 곳, 가까운 친구들하고 이렇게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2명 동시 접속도 화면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TV쇼 같은 경우는 지금 TV쇼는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고, 이제 시리즈 같은 경우는 시리즈별로 한 폴더에 넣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잘 보여줍니다. 네, 그러면 이 Jellyfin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Jellyfin을 어떻게 잘 활용을 해야 하는지 좀 설명을 드리고, 뭐 영상을 새로 업로드했을 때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그리고 뭐 계정을 새로 생성을 해서 뭐 주변 가족들이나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어떻게 같이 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봤고, 또 메타데이터를 수정하는 법도 한번 배워봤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접속을 할 수가 있고, 진짜 넷플릭스보다는 조금 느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꽤 그럴듯하게 잘 나오는 걸 확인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톨.